이동식 모니터 스탠드의 새로운 혁신, 카멜마운트 에스엠비 삼십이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휴대성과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간편한 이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업무 공간이나 카페, 집에서도 자유롭게 모니터를 배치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견고한 구조와 조절 기능 덕분에 사용자 맞춤형 높이와 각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눈과 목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걱정 없으며 다양한 모니터 크기를 지원하는 유연성까지 갖추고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제 이동식 모니터 스탠드의 새로운 표준, 카멜마운트 에스엠비 삼십이와 함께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